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 새벽에 기도굴에 한 시간 남짓 어, 있다가 기도하고 음, 큐 앤 에이 하고 나왔습니다. 어제부터 기도굴에서의 증상은 음, 방언도 되어졌었지만 일단은 방언은 오늘 사실 또 어제 한 방언과 오늘 한 방언이 다릅니다. 그리고 확실히 밖에 나와서 유튜브로 들어보니 제 방언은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아무튼 네, 제가 약간 지어낸 방언인 것이 저도 보였습니다. 들렸습니다. 그것 외에 몸의 반응들이 있었는데 어, 몸의 진동 같은 어, 배에서부터 배 깊숙한 곳에서부터 진동, 진동이 있었습니다. 어, 뭔가 이렇게 뭐가 느껴지진 않지만 느낌에 꼭 이렇게 꺼내질 것 같은, 빼내질 것 같은 그런 진동. 그래서 그 들숨날숨도 하면서 어, 약간 구역질도 일어나는 부분들이 있어서 구역질도 몇 번 하게 됐고, 또 구역질을 하고 난 이후에는 조금 약간 사그라드는 느낌이 있어서 또 멈추었다가 하는 이러한 증상들이 있었습니다. 주님, 잘 버텨내겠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주님 승리하겠습니다. 내 안에서 승리해 주십시오. 주님, 기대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